이십칠 장에서는 예레미야가 시드기야 왕에게 가서 바빌론에게 항복해야 한다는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거짓 예언자들의 말을 믿지 말라는 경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하는데 하나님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 줄 알 때에 그 뜻을 잘 분별할 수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 때 그 뜻을 더 잘 분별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어, 이십팔 장에 와서는 거짓 예언자 하나냐가 나타나서 예언을 합니다. 하나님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멍에를 꺾어버렸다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 년 안에 모든 성전 기구들을 다시 가져오겠고 잡혀간 유다 포로들도 다 돌려보내겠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 예언에 대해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다르게 말을 합니다. 정말 그렇게 되면 좋겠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렇게 예언을 한 하나냐를 하나님께서 벌하셨습니다. 결국 하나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것이 아니라 또 자신의 그냥 말을, 어, 그저 백성들이 좋아하는 말을 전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냐는 거짓 예언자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본문을 통해서 거짓 예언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거짓 예언자는 사람이 보기에 좋은 말을 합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이 이곳에서 탈취하여 바빌로니아로 가져간 주의 성전의 모든 기구를 내가 친히 이 년 안에 이곳으로 다시 가져오겠다. 먼저 일 절에 보면 기브온 사람 앗술의 아들 하나냐라고 이렇게 출신 배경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냐의 이름은 그 뜻이 여호와께서 은혜를 베푸셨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의 아버지 앗술이라는 이름은 이 도움 또는 조력자라는 뜻이죠. 하나냐의 이름도 또 그의 아버지의 이름도 정말 좋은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그의 출신이나 직함 또 이름의 뜻이 잘 어우러져서 그의 예언과 사역에 예레미야만큼이나 권위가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단지 외적인 것에 불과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말씀하셨다는 것의 내용은 하나님에게서 나온 것이 아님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가 한 예언인 이 절과 삼 절의 내용을 볼 때에 백성들의 안도의, 백성들은 안도의 숨을 쉬게 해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사람이 보기에 좋은 말일 뿐입니다. 실제로 그의 말의 성취는 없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레미야가 좋은 것을 예언할 때에는 그것이 성취될 것을 보게 되겠지만 너는 그렇지 못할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다만 희망사항일 뿐이면, 뿐이며 사람의 마음을 들뜨게 하는 그런 기분 좋은 말에 불과한 것입니다. 이렇게 사람의, 사람들의 기대나 사람들의 바람에만 부합하면 정말 무의미한, 무의미한 말일 뿐입니다. 오히려 어, 그의 말로 인해서 참된 메시지를 전하는 예레미야에게, 그의 예레미야에게 큰 방해거리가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비록 하나냐는 그의 출신 배경과 같이 외적인 모습은 정말 훌륭한 선지자와 같이 느껴져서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었지만 어, 사람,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회복은 이렇게 좋은 말로서 말을 들음으로써 어, 이 회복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회개와 순종부터 어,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을 해야 합니다. 그 회개와 순종이 있을 때에 참된 회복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둘째로 거짓 예언자는 하나님의 뜻을 거스릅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옛날부터 우리의 선배 예언자들은 많은 나라와 큰 왕국의 전쟁과 기근과 염병이 닥칠 것을 예언하였소. 이 말은 예레미야가 하나냐에게 한 말이죠. 여기서 말하는 그의 선배 예언자들이 누구겠습니까? 말 그대로 성경에 나오는 예레미야 이전의 선지자들을 일컫는 겁니다. 이사야나 요엘이나 하박국, 스바냐와 같은 그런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한결같이 예레미야처럼 전쟁과 재앙과 전염병을 예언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한 예언과 하나냐가 하고 있는 예언이 다르다는 겁니다. 하나, 하나냐의 예언은 그런 하나님의 뜻에 어, 거스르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앞선 그 심판을 예언한 예언자들은 모두가 참된 예언자로서 지금까지 오고 오는 세대의 정경으로 인정을 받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 성경은 유대인들도 역시 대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읽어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냐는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예언을 했던 것입니다. 물론 예레미야와 그의 이전의 선, 선지자들의 어, 이 메시지 가운데서는 회복에 대한 말씀도 했지만 그 회복은 심판이 있은 후에 있을 회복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예언에 대해서 우리 선배들이 예언한 말과 다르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듣, 우리가 듣는 말씀도 역시 하나님의 말씀에 부, 부, 어, 이렇게 부합하는지 항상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삶도 역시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증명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가라고 하시면 가, 가고 멈추라고 하시면 멈춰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언행이 유창하고 아름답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맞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제 수요기도회 때 언급했듯이 인권을 강조하면서 동성애를 지도한, 지지한다는 것은 겉으로 보기에는 너무나도 관대해 보이고 소수자들의 권리를 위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뜻에 거스르는 것입니다. 낙태도 역시 여성들의 인권을 보호하는 것처럼 이렇게 잘 좋게 보이지만 그러나 정말 정당하고 아름답게 보이는 그것조차도 역시 하나님의 말씀에 거스르지게 되어지는 겁니다. 우리는 아무리 좋아 보이는 것이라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한 번은 검증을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맞지 않다면 과감하게 끊어야 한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거짓 예언자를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입니다. 십육 절과 십칠 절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셔서 내가 너를 이 지면에, 어, 이 지면에서 영영 없애버릴 것이니 금년에 네가 죽을 것이다. 네가 나 주를 거역하는 말을 하였기 때문이다. 예언자 하나냐가 바로 그 해 일곱째 달에 죽었다. 예레미야는 하나냐의 죽음에 대해서 예언을 했습니다. 그 후에 얼마 가지 않아서 하나냐는 죽었죠. 십칠 절에는 그 해 일곱째 달에 죽었다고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면 시드기야가 왕이 된 지 사 년째가 되는데 되는 그 해에 다섯째 달에 예언을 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십칠 절에 나와 있는 대로 그 해라는 말이 시드기야가 왕이 된 지 사 년째가 되는 그 해에 일곱째 달이라는 말이라면 어, 바로 예언을 한 지 두 달 후에, 어, 그러니까 어, 예레미야가 너는 죽을 것이라고 말을 한 지 그 두 달 후에 어, 하나냐가 죽었다는 말이 됩니다. 이 예언이 성취되는 동안 이 개월의 기간이 있었지만 하나냐는 회개하지 않고 자신의 주장을 굽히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안에 죽을 것이라는 예레미야의 말이 성취되는 것을 백성들은 또한 보았을 것입니다. 유다 백성들뿐만 아니라 시드기야 왕도 역시 그것을 알아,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하게 성취가 되어졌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냐에게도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지만 그 기회를 저버렸기 때문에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냐의 죽음을 통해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레미야의 메시지가 더욱더 명확했지만 시드기야를 비롯한 백성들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유다와 예루살렘은 결국 망하게 된 것이죠.
하나님은 거짓 예언자라고 해서 무조건 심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이 범죄했다고 해서 무조건 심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항상 돌이키고 회개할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회개치 않는 거짓 예언자들은 이렇게 심판을 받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에서 이정표와 같은 사람들입니다. 이정표가 바로 세워져 있을 때에 사람들은 그것을 보고 길을 찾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정표가 옆으로 누워 있거나 그리고 방향을 잘못 가르치고 있다면, 가르치고 있다면 사람들은 엉뚱한 곳으로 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망하게 되고 또 우리 때문에 세상 사람들도 망하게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역시 이 세상에서 거짓 예언자가 되지 않도록, 하나냐와 같은 사람들이 되지 않도록 항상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예, 어, 거짓 예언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거짓 예언자는 사람들이 보기에 좋은 말을 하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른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거짓 예언자는 결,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땅에서 빛과 소금으로 세상 사람들에게 바른 메시지를 전하면서 살아가야 하겠습니다.